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22절에서 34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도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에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바울이 선 아레오바고 광장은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종교 재판을 받은 곳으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그만큼 철학과 이성의 문화가 발달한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가르침을 궁금해했고 바울은 기회가 되었다라고 생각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이한 종교심을 언급하기 시작합니다. 일단 아테네에는 여러 많은 신들을 상징하는 우상, 그리고 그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신기한 것은 이 사람들이 자기가 믿는 신을 숭배하면서도 자기들이 잘 알지 못하는 신들도 섬기려는 이상한 종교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이름 지은 제단을 세웠고 잘 알지도 못하는 신을 섬기는 행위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이런 행위를 저지른 이유는 온갖 종류의 수많은 신들을 숭배하면서도 혹시라도 자기들이 빠뜨린 신은 실수로 빠뜨릴 수 있는 신이 있을까 우려해서였고, 자기들이 이해할 수 없는 자연재앙이나 사람의 불운 등이 바로 그런 신으로부터 비롯되지 않았을까라는 의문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의 이런 연약함을 꼬집어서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설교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굳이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전에 살지 않으시고 그분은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으시기 때문에 사람의 섬김을 받으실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세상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도 창조하셨고 사람들이 살아야 하는 장소와 시기도 정해주셨으며 하나님이 이렇게 일을 행하신 목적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그분을 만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단순히 사람의 숭배만 받으셔야만 하는 존재가 아닌 누구와도 만나실 수 있는 친근한 분으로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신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을 정의로 심판할 날을 정하셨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사람들이 부활할 수 있다고 선포합니다. 그러나 부활이라는 단어를 들은 아테네 사람들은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한다라고 바울의 이야기에 대해 비웃었지만 몇 사람들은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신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비록 많은 사람이 신자가 되진 않았지만 아레오바고 법정의 판사인 디오누시오와 다마리 부인도 그 중에 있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먼저 아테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이 가지고 있는 모순은 자기들이 모든 신을 다 알 수 없다라는 연약함을 인정하며 그 신으로부터 노여움을 사지 않기 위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신을 숭배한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잘 알지 못하는 신에 대해서 설명해 줬을 때 그 설명이 자기의 이해관에, 세계관에 적합하지 못하다고 이야기하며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다 이해할 수 없어서 이름도 모르는 신을 섬기면서도 그 신을 설명해 줄 때 그 설명이 자기의 세계관에 적합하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태도는 상당히 어불성설적인 태도입니다. 사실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논리적으로 변증을 한다 해도 억지를 부리며 그 의지를 꺾지 않습니다. 굉장히 지성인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무지성인 모습으로 일관하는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죠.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에 대한 논리적인 설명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아무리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설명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사람의 온전한 복음의 감화를 불러일으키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아레오바고 설교는 지극히 논리적이었으며 아테네 사람들이 나름 들을 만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아테네 전도는 바울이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함으로 얻었던 그 어떤 열매들보다도 극히 수가 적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헬라 문학과 철학에 대한 실력을 가지고 유창하게 설교했지만 그 열매는 적었습니다. 아마도 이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도 이외에 나는 다른 것은 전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복음을 전함에 있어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대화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복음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는 것이고, 우리의 복음 전함에 있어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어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역사하는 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를 힘입어 논리적인 설명을 뛰어넘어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온전히 증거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일반 은총의 영역을 사용하여 지적이고 이성적이면서도 합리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복음에 감화되는 궁극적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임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이성과 논리를 중요시 여기지만 그보다 더욱 중요시 여겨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